현재 K방산은 국제적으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은 양질의 무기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개발한다고 평가를 받고 있죠. 한화 디펜스가 제조하는 케이 나인 자주포는 세계 어느 자주포와 비교해도 우수한 성능을 뽐내지만 가격은 사십억 원대입니다. 가성비가 좋고 준수한 성능을 뽐내는 케이 나인 자주포를 도입하고 있는 국가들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며 지속적으로 많은 관심을 받는 K방산의 효자 상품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어쩌면 전투 장갑차 분야에서도 제이의 케이 나인이 등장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바로 호주 육군용 보병 전투차 프로그램을 위해 개발된 AS-21 레드백 보병 전투 장갑차 때문입니다. 레드백 보병 전투 장갑차의 등장을 알기 위해선 호주 육군의 랜드 사백 프로그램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 호주 육군이 도입했던 미국제 엠 일일삼 장갑차의 노후로 인해서 한 차례 업그레이드를 진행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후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호주 국방부가 노후 기갑 전력을 현대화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그것이 바로 랜드 사백 프로그램입니다. 이 사업은 phase 원에서 사업을 확정하고요. phase 투에서 정찰용 장륜 장갑차를 획득을 합니다. 그리고 phase 쓰리에서 보병 전투차를 확보를 하고요. phase 포에서 성능 보증을 합니다. 총 네 단계로 나누어서 진행이 되는 굉장히 큰 프로젝트입니다. 일단 이백십일 대의 장륜 장갑차를 구매하는 phase 투에서 이천십팔 년도에 독일 라인메탈사의 삼십 밀리미터 포 탑재를 한 복서 장갑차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서 라인메탈은 초도 물량 스물다섯 대를 제외한 나머지 복서 도입분을 호주 현지에서 생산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레드백이 참여한 phase 쓰리는 한국 돈으로 약 십조 원 규모로 약 사백 대의 보병 전투차를 획득하는 사업입니다. 그 중에 장비 도입 부분은 오조 원 규모입니다. 호주는 장비 도입 가격만 고려해서 발표하는 많은 나라들과는 달리 훈련 비용과 장비 도입 이후에 삼십 년 동안의 유지 비용까지 합쳐서 총 사업 규모를 발표합니다. 그래서 총 사업 금액은 엄청나게 많아 보이긴 하지만 그중 장비 도입 가격은 대략 절반 정도라고 보면 됩니다. 레드백의 경쟁자들 또한 쟁쟁했습니다. 레드백뿐만 아니라 에이젝스와 씨브이 구십 그리고 링스 케이에프 사십일 등이 참여해서 초기 심사를 받았습니다. 그의 말에 에이젝스와 씨브이 구십의 탈락이 결정이 되었습니다.
에이잭스는 덩치가 너무 커서 캔버라급 강습 상륙함이나 씨 십칠 수송기로 수송하는 데에 제약이 있다는 점이 문제로 제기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방호장갑을 풀 장착을 하게 되면 레드백이 오히려 더 육중하기 때문에 이 이유는 성립이 되기 어렵다고 합니다. 씨브이 구십은 그냥 너무 비쌌다고 하네요. 살아남은 레드백과 링스 케이에프 사십일은 시제품을 생산해서 호주로 이미 배송을 끝낸 상태입니다. 앞으로 일 년간의 테스트 기간을 거치게 되는데요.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될지 귀추가 주목되는 사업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은 호주 차세대 전투 장갑차 도입 사업의 최종 후보로 낙찰될 정도로 준수한 성능을 갖춘 레드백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원부터 살펴보면요. 전투 중량은 사십이 톤입니다. 그리고 전장은 칠 점 칠 미터, 폭은 삼 점 육사 미터, 높이는 삼 점 칠이 미터입니다. 아이에스유 암 내장형 유기압 서스펜션을 차용을 했고요. 이를 통해서 승차감을 획기적으로 높였습니다. 또한 탑승 인원은 승무원 세 명과 기계화 보병 여덟 명을 탑승시켜서 도합 열한 명이 탑승하게 됩니다. 주 무장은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 한 문이 있고요. 그리고 대전차 미사일 스파이크를 탑재합니다. 또한 부무장으로는 알더블유에스 십이 점 칠 밀리미터 기관총 그리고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공축 기관총을 탑재합니다. 이 기관총들은 모두 레드백 내부에서 조작이 가능한 알더블유에스, 즉 Remote Weapon Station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는 미국의 스트라이커 장갑차 시리즈에도 탑재되어 있는데요. 이를 통해 기관총 사수가 포탑 밖에서 기관총을 조종하지 않아도 되어 사수의 안정성을 보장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주무장으로 탑재하고 있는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가 탑재되는 포탑은 호주 현지 기업인 이오스, 일렉트로 옵틱 시스템즈가 개발한 티 이천 포탑을 사용해서 부품의 현지화 및 고용 창출 효과를 기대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주포로 부시마스터의 엠케이 사사에스 삼십 밀리미터 포를 쓰게 되는데요. 이후 삼십오 밀리미터나 오십 밀리미터 포로 업그레이드할 가능성도 높다고 합니다. 엔진은 엠티유 엠티 팔팔일 케이에이 오백 디젤 엔진을 사용하는데요. 출력이 천 마력에 이르고요. 무엇보다 케이 나인 자주포에 탑재되는 엔진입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를 운영하면서 그 신뢰성을 입증받은 엔진이라는 데에 그 의의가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의아한 것이 있죠.
보병 전투 장갑차라고 한다면 보통 보병을 전투지역으로 신속하고 안전하게 투입하기 위해서, 즉 병력 수송의 임무가 큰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을 텐데, 그렇다면 다른 전투 차량들에 비해서 무장도 강하지 않고 최대한 가볍게 만들어서 기동성을 높이는 편이 낫지 않은가라는 질문이 떠오르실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레드백의 경우 무게가 사십이 톤에 달합니다. 보병 전투 장갑차 치고는 꽤 무거워 보이는 차체이죠. 왜 레드백은 이렇게 무겁게 돼버린 것일까요? 레드백이 사십이 톤의 덩치를 가지게 된 것은 현대 전장 환경의 변화와 무관하지가 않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의 보병 전투차들은 전면전 상황에서 대량으로 운영하는 것을 가정하고 설계했기 때문에 이십 톤대 중반의 중량 내에서 전 방향 및 상부에 대한 중기관총 및 고폭탄 파편에 대한 방어를 목표로 하고요. 전면부를 한정해서 이십 밀리미터에서 삼십 밀리미터급 기관포에 대한 방어력을 달성하는 것이 대세였습니다. 하지만 이라크 전쟁과 아프가니스탄 전쟁에서 많은 기갑 차량들이 아이이디, 즉 사제폭탄이죠. 이에프피, 즉 폭발 성형 관통탄, 그리고 또한 알피지 세븐 등에 의해서 파괴되었던 전운들을 반영을 해서 바닥과 상부를 포함한 전방향에 대한 충분한 방어력이 요구를 받게 됩니다. 따라서 호주군 또한 차기 궤도 차량에 기존 보병 전투차 이상의 방어력을 요구하게 된 것이죠. 현대 전장 환경에 맞춘 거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호주군이 요구한 방어 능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추가 장갑들을 모두 장착하게 될 경우 레드백의 토탈 중량이 사십이 톤에 이르게 된 것이죠. 이러한 이유에 따라 사십칠 톤의 케이 나인 자주포를 구동하는 케이 나인의 엔진을 차용하게 된 것입니다. 레드백의 또 다른 주요 특징은 궤도 장갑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특이하게 고무 캐터필러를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보통 궤도 차량의 캐터필러는 금속을 사용하죠. 필연적으로 금속이 땅과 부딪히면서 소음과 진동을 발생시키게 되고요. 또한 대전차 지뢰 같은 폭발물을 밟았을 경우에 캐터필러의 파편이 차체에 충격을 해서 큰 피해를 입히기도 합니다. 하지만 고무 소재를 사용함을 통해서 소음과 진동을 획기적으로 줄이게 되었고요. 무엇보다 대전차 지뢰나 폭발물에 피격되었을 시에 파편으로 인한 차량 안정성을 해치는 문제를 최소화하게 되었다는 것이 가장 큰 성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고무를 채택함을 통해 차체 중량이 이 톤 이상 줄어들게 됩니다. 따라서 추가로 장갑을 보강할 수가 있게 되었죠. 또한 고무 소재로 되어 있지만 철제 캐터필러와 마찬가지로 전투 중 궤도에서 캐터필러가 이탈하거나 혹은 단락이 발생했을 때에 이어붙여서 복구까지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유기압 서스펜션의 경우 경쟁작인 링스의 경우에는 torsion bar 서스펜션을 사용합니다. 즉 전차의 바퀴와 차체를 하나의 탄성이 좋은 바로 연결을 합니다. 그래서 충격을 완화하는 방법입니다. 통상적으로 많은 궤도 차량에 사용되는 이 서스펜션 방식이기도 하고요. 구조가 간단하기 때문에 정비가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torsion bar의 보호를 위해서 바닥에 장갑 처리를 따로 해야 하는 단점이 존재하죠. 반면 레드백은 바퀴 하나하나에 유압식 현수장치를 장착을 합니다. 그래서 승차감을 높이는 데에 기여했습니다. 물론 바닥에 별도 장갑 처리의 필요성 또한 낮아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차체의 중량을 낮출 수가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실제 링스의 수출형 모델인 케이에프 사십일의 경우에는요, 차체 중량이 오십 톤에 육박합니다. 반면에 레드백은 장갑을 풀 장착했을 시에도 사십이 톤으로 링스보다 좀 더 가벼워서 기동력과 민첩성 면에서는 좀 더 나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물론 링스의 경우 차체 하단 추가 방어 장갑으로 인해서 차체 하부의 안정성을 도모할 수가 있겠지만 늘어나는 무게는 부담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레드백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네트워크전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현대 전장은 무엇보다 주변의 병력과 유기적인 의사소통과 통합 전략의 필요성이 증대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긴밀한 네트워크 능력은 병기가 갖추어야 할 가장 중요한 능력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는 것이 바로 현대 전장의 환경입니다. 이러한 전장 상황의 변화에 따라서 레드백은 다양한 네트워크 장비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아이언 비전인데요. 이는 특수 헬멧을 착용하고 시선에 따라서 삼백육십 도 전장 상황을 실내에서 살필 수 있도록 한 특수 장비입니다. 이 외에 이스라엘 엘비트 시스템즈가 개발한 씨 사십일 네트워크 중심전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유기적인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이는 군용 네트워크에 연결해서 다른 장비들과의 전술적 유기성을 높이는 프로그램인데요. 육해 공군이 모두 네트워크로 연동이 되어서 입체적 작전을 가능하게 만드는 전술 네트워크 시스템이 레드백에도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유기적 작전이 가능하도록 돕습니다. 국산 전투장갑차인 케이 이십일의 최신 파생형으로 수출용 차세대 장갑차가 된 레드백.
호주 랜드 사백 사업 선정과 더불어서 앞으로 있을 미국의 차세대 전투 장갑차 교체 사업에서도 좋은 성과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상 대한민국과 세계의 모든 무기들을 다루는 웨폰 테크였습니다. 본 영상이 즐거우셨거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